Pentax espio 838s 카메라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하단에 CR123A라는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요. 네, 이런 배터리 집어넣어 주시고, 자, 보시면 여기가 파워 버튼이죠. On off. 이거 누르면 렌즈가 튀어나오면서 숫자가 이렇게 0이 뜨죠. 필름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보이고 필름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필름은 이렇게 내려가지고 필름실을 연 다음에 필름이 이렇게 생겼으면 튀어나온 쪽이 위, 아래쪽 구멍을 여기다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꽂아 넣어주시고 필름을
좀 빼서
이렇게 이 스프레 위에 걸쳐 주시면 돼요. 필름이 이 밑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고장나요. 밑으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위로 걸쳐져 있게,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딱 내려가 있어야 돼요. 네. 이런 상태에서 뚜껑을 닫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얘가 감아서 1이 떠요. 이 1이라는 숫자는 제가 한 장도 안 찍었잖아요, 지금. 근데 1이라는 것은 지금이 첫 번째 장이다. 그래서 셔터를 누르면 찍으면서 카운터가 넘어가죠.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내가 찍은 횟수는 여기서 1을 빼시면 돼요.
그러면 렌즈가 움직이면서
AF를 초점을 잡고 찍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Zoom in, zoom in,
줌 아웃. 네, 이게 이제 38, 80mm까지.
네, zoom in이 되고, 뷰파인더를 보시면 이제 파인더와 연동이 돼요. 자, 그 다음 주된 기능은 여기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셔터를 눌렀을 때, 셔터를 살짝 반만 잡았을 때 이렇게 초록색 불이 떠요. 그러면 초점이 잡혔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어둡다고 판단하면 카메라가 알아서 플래시를 터트리는 자동 플래시예요. 물론 이제 대낮에 그냥 찍으면 플래시가 안 터지겠죠. 네.
플래시 모드는
한번 플래시 버튼 하나 눌러주면 강제 플래시, 항상 플래시가 켜지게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플래시 끄는 기능,
그 다음에 이제 야간 플래시
촬영, 그 다음에 역광 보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네.
플래시가 터지진 않는데
이때 유의할 점은 뭐냐면 셔터 속도가 좀 길어요. 자, 보세요.
그죠? 이 렌즈가 들어갔다 나오는
때까지 시간이 걸리죠. 그동안 셔터를 열어놓는 거니까 이거 같은 경우 찍을 때는 플래시를 안 쓰기 때문에 잘 꼭 잡고 찍어주셔야 되는데, 이 역광 보정 상황에서는 사진이 흔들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본적인 아무것도
없을 때는 플래시가 어두우면 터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셀프 타이머 때 찍어주시면 빨간불이 들어오죠.
이건 셀프 타이머,
그래서 이 불이 10초 찍히게 돼요.
있다가
10초 동안 깜빡이다가.
네.
셀프 타이머 기능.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면 산 모양이 뜨죠. 이거는 뭐냐면 유리창 너머에 있는 걸 찍고 싶을 때 찍으시면 돼요. 보통 이제 우리가 버스 타고 가거나 지하철에서 유리를 향해서 찍으면 유리 근처에 있는 거에 AF 자동으로 포커스가 맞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너머에 있는 무한 초점이라고 하는데 너머에 있는 것들에 초점이 맞는 거죠. 네. 풍경 찍고 싶을 때 이걸 누르는 게 아니라 풍경 그냥 찍으시면 되고, 유리창 너머에 있는 것들 찍고 싶을 때 쓰시면 돼요.
무한 초점 기능. 자, 그래서
플래시 모드 알아봤고, 아, 벌브 셔터가 있네. 이거는 이제 벌브 셔터 해가지고 BULB, 야간 촬영에 쓰는 장노출 셔터라고만 알고 계시면 돼요. 실제로 이제 스마트폰이래. 그 tripod 삼각대가 있어야지 잘 받쳐놓고 이걸 누르고 있는 동안 뭐 1초면 1초, 10초면 10초 동안 셔터를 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빛이 기록이 되겠죠.
야간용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용도는 아니고, 이거는 뭐 야간에 비셔터일 때 플래시 쓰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냥
플래시 끄고 켜는 기능이 있다, 그 정도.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눌러주면 인물 찍을 때 인물 눈이 안 빨개지도록 하는, 네. Red eye reduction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찍어 주시고 나서
여기 보시면
데이터백이라고
날짜가 찍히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시간을 맞춰놨는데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그 표시되는 이거는 이제 날짜 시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한번 눌러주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이게 끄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순서를 본인이
알아서 바꿀 수가 있고, 개별적으로 숫자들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걸 옆에 버튼 눌러서 이걸 누르면 이 숫자들이 바뀌어요. 이거는
이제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
끄셔도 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네,
on off 버튼 눌러서
바로 촬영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 보시면 작은 버튼 있는데 얘는 잘 안 눌리게 돼 있죠. 이건 뭐냐면 강제 감기 기능인데 제가 한번 눌러 볼게요. 이걸 누르면
카메라가 꺼지면서
내가 지금껏 감았던 사진을 다 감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촬영 도중에 이 뚜껑을 열면 어떻게 되겠어요? 필름이 펼쳐져 있으니까 빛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간에 내가 필름을 교체하고 싶다 할 때는 얘를 눌러서 안전하게 필름을 이렇게 감아 놓는 거죠. 네. 물론 감으면 빼서 찍기가 더 힘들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만약 이걸 8장 쓴 건데 이걸 다시 쓰려면 앞부분을 빼야 되는데 일반인 같은 경우는 빼지 못하니까 현상소 같은 데 가서 빼달라고 해서 또 카메라에 끼워가지고 8장을 이미 찍었으니까 렌즈를 막고 8장을 돌려야 되잖아요. 그죠? 까다롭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강제 감기 기능이다 라고서만 생각을 해주시고, 중간에 필름을 바꿔 바꿀 수 있다는 뭐 그런 특정 상황이 아니면 안 쓰셔도 돼요.
왜냐면 이 카메라는 자동
카메라니까 다 필름을 다 찍으면 알아서 되감아서 이런 상태로 만들어줘요. 조금 기다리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강제감기 버튼 보여만 드린 거고, 그냥 사용 시에는 36, 37, 38 카운터 더 이상 윙 소리가 나면서 다 찍을 때까지만 이렇게 찍어주시면 알아서 되감기가 됩니다. 네. 그래서
가볍고 사용하기
편한, 네, 그런 기종이니까요. 네, 설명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진을 찍을 때 1m 정도 거리를 두고 찍으시면 좋아요. 너무 가까이 찍으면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요. 그러니까 1m 정도 항상 떨어져서 셔터만 이렇게 눌러서 찍어 보시고 플래시 모드 활용하시고, 네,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